윤석열이 검찰총장을 그만두고 하는 행보는 검찰총장의 임기 그 막중한 권력수사를 준비하고 되돌릴 수 없는 권력수사의 시스템을 만들고 나와야 되는데, 어, 미리 몇 개월 전에 나와서 정치행보를 하는 것을 보고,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이번에 검찰 인사에서 지금 뭐피해자인 자가 법무부 장관이 되고 검찰총수가 되니까 이성윤 같은 자가 승진을 해서 서울 고검장이 되는 것이 놀랍지는 않지만은 어떻게 그렇게 권력 수사에 그러한 부분을 무마시키는 검찰 인사가 있었는가. 윤석열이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됩니다. 제가 윤석열이 살퇴할때 윤석열이가 지금 주어진 의무는 문재인 정권의 권력 수사의 시스템을 만들어서 CVID 절대로 변함할 변할 수 없는 확고한 권력 수사의 시스템을 만들고 나오는 것이 윤석열인데 결국은 윤석열이 얘기했던 어? 문재인을 지키기 위해서 조국 수사를 했다는 거하고 똑같이 문재인 자파 독재 정권의 권력 수사를 막기 위해서 검찰총장 중도 사퇴라는 있을 수 없는 짓을 한 겁니다. 이제 자유파 우 국민들이나 보수 국민들이 느끼셔야 돼요. 정말 무엇이 옳은가? 윤석열이 정치 행보를 하는 것이 옳은 건지, 그렇다면 문재인 자파 독재 정권의 이 권력 부정부패를 캐고 청와대에 칼을 대는 것이 옳은 건지, 그렇게 하면 은 다음 보수 정권은 자연스럽게 오는 것 아닙니까? 결국은 다음 정권 못 잡으면 윤석열이 했던 행위가 얼마나 반대한민국적 행위를 했는가라는 것이 저의 생각이고, 제 생각이 틀려야 되는데 틀리지 않고 그렇게 가버린 겁니다. 이번 검찰 어? 총장. 또 고검장 검찰 간부 인사를 보면서 역시 윤석열이란 자는 그거 밖에 안 되는구나. 자기의 야망을 위해서, 자기의 정치적인 욕심을 위해서 문재인의 부정부패 권력 게이트를 묻어 줘 버리는 그러한 역할을 윤석열이가 했다. 그것이 맞는 말입니다. 지금 직장인들의 익명 이 커뮤니티 블라인드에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대검 게시판에 법치고 정의고 나발이고 권력에 충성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얘기해요. 또 기소가 돼도 승진하는데 업무상 약간의 실수로 징계받은 직원들 전부 소송하자. 이 세상이 코미디구나. 개거나 코미디는 국민들한테 웃음을 주지만은 문재인 정권에 이 나라를 파먹는 이 코미디는 정말 고통을 줍니다. 7월 달부터 52시간 근로제가 시작, 5인 이상, 50인 미만에도 적용합니다. 지금 자영업자나 5인 이상, 50인 미만의 소상공인들한테는 재난지원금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서는 직원들에 대한 52시간 근로제가 그것이 자영업자나 소사 공기들을 압박하는 겁니다. 이 52시간 근로제를 전면 폐지해야 됩니다. 왜 노동의 자유권리를 뺏어버렸어요. 자유시장경제의 가장 반하는 돈을 벌고 싶어도 돈을 벌지 못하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서민은 서민대로 그냥 끝까지 서민으로 가고 중산층을 서민화시키고 무너뜨리는 이 52시간 근로제가 바로 사회주의 정책입니다 사회주의 경제 정책이에요 자영업자나 소상공인 700만, 750만의 자영업자 소상공인이 들고 일어나야 될 것은 재난지원금 몇푼받는 상황이 아닙니다 52시간 근로제 전면 폐지를 가지고 길거리로 쏟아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다 죽게 생겼어요 우리 공화당이 월요일마다 하고 있는 이 악법 문제 꼭좀 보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 이 방송 보시는 자유파 국민이나 우리 공화당 동지나 또 우리 공화당 우호적인 유튜브 분들도 오늘 4시에 한상수 최우께서 강의하시는 악법 문제 다 보셔야 됩니다. 그 안에 이러한 내용들이 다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그만큼 수준이 높아졌다는 것은 이런 압박 강의를 직방을 못 듣더라도 돌려보기로서 듣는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굉장히 많이 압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52시간 근로제 전면 폐지 않으면은요. 서민은 서민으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중산층 갈 수가 없어요. 또 중산층은 서민으로 떨어집니다. 자영업자나 소상공인 750만이 대한민국의 가장 중추적인 중산층인데 중산층을 무너뜨리는 정책이 바로 52시간 근로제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해서 자기 직장에 열심히 일하기보다는 재투잡, 스토리잡을 할 수밖에 없는 이 고통스러운 어? 40대, 50대 가장들의 아픔을 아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은 자영업자나 소상공인, 우리 서민을 또 중산층을 대변해야 됩니다. 그러한 전책, 정책들을 가지고 우리가 국민의 바다 속으로 국민과 함께 가면 됩니다. 우리 공화당, 전 전략 기획 본부장이고, 현재도 우리 공화당의 책임 당원으로 있는 한민호 본부장은 탈원전 정책에 반대하고, 이 소위 말하 반일 정책에 반대하면서 파면돼버린 문재인 정권에서 제1호로 파면된 사람이에요. 지금 그들이 기소되고 피의자 신분에서 검찰 간부를 가고, 법무부 장관을 가는 꼬라지를 보면서... 형평성이고 공정이고 다 무너진 겁니다. 그것이 법치가 무너진 야만의 대한민국입니다. 6월 12일 날 대구 집회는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6월 11일 날 국민의 힘당 대표가 뽑히고 대구 경북을 또 영남을 국민의 힘은 버려버렸어요. 그냥 5.18 가서 침호남 정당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국민의 힘이, 국민의 힘이 버린 TK 영남권을 우리 공화당이 접수하러 가는 겁니다. 특히 이번에는 제가 삼선했던 제 지역구에서 열리는 집회입니다. 국민의 힘이 버린 TK를 우리 공화당이 접수하러 가는데 작은 숫자가 가서 되겠습니까? 모든 당력과 자유파 국민의 힘을, 자유파의 힘을 총력해야 됩니다. 대구에서 이제 국민의 힘을 믿지 마라. 그렇게 배신당하고, 그렇게 무시당하고, 지금 국민의힘 당원의 과반 이상이 대구 경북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무시당하면 이제는 당원들이 버리면 되는 겁니다. 당원들이 버리고, TK를 중심으로 영남권 전국의 어? 자유파 국민들이 우리 공화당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 공화당이 여러분들의 분노를 대변한다는 거예요. 대변하는 겁니다. 또 거짓이나 불의에 전면 항거하는 것이 우리 공화당입니다. 여러분들이 와 보시면은 우리 공화당이 어떤 정당인가를 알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 전체 우리 이, 우리 공화당 당, 어, 공카 공식 카페에 4,500명의 공식 카페 4,500 지금 몇 명이죠? 70몇 명인가? 그 중에서 95%가 책임 당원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더 우리 자유우파 국민이나 당원들께, 특히 일반 당원 분들께 말씀드리는데 우리 공화당 공카는 다오픈되어 있습니다. 단지 하나 책임당원만 글쓰기를 할 뿐입니다. 사무총장을 중심으로 이 일반당원을 책임당원화 하는 방안, 또 많은 국민들이 우리 공화당 공카를 놓고 할수 있는 그러한 대책을 세워야 됩니다. 또 특히 일반당원에서 우리 공화당에 월 2천원씩 내시면 책임당원 바로 가고, 바로 글쓰기 들어갑니다. 그것이 관심이고 글쓰기에 관심이 있으시면 책임당원화를 여러분도 스스로가 하셔야 됩니다. 우리 공카에 1만 공카 회원을 우리가 조정하고 제가 우리 기본적인 당직자, 시도당 운영위원, 서명대 단원, 그다음에 조직 당협 운영위원 천명에 대한 공카 가입 여부를 지금 다 어, 거의 조사가 다 끝났습니다. 끝나면 시도당으로 다 보내드릴 테니까 어, 당의 핵심 분들부터 공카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지금 저희들이 40만 당원이 이제 넘어가면 은 넘어갔는데 자이 이 당원들에 대한 편지글 하나를 못 보냅니다. 저희들이. 한번 보내면은 보통 2,500에서 3,000만 원 들어갑니다. 그걸 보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재정상. 그래서 당 대표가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카톡방을 우리 공화당의 민원실로 다 연결해 주세요. 우리가 우리 공화당이 오늘 이 최고 의원 중요한 이 카드 유수나 중요한 내용을 카톡방이 여러분들 말도 제, 제한테 제 들어와 있는 카톡방이 100개입니다. 우리 당원들, 핵심 당원들 카톡방 모으면 은 아마 3천 개는 더 모을 수 있을 겁니다. 3천 명에 30명만 하더라도 10, 10만 명한테 우리의 소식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방송 보시는 우리 공화당 동지나 자유파 국민들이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카톡방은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걸 일괄적으로 저희들이 모을 테니까 오늘 참여했던 유튜브나 참여하지 않은 유튜브들도 이 작업에 대대적인, 대대적인 동참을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1만 카톡방만 가지면은 당원이든 당원이 아니든 또 일반 자유파 지지 우리를 지지한 자유파 국민이든 내가 가지고 있는 카톡방 보통 한 분이 다섯 개에서 10개는 갖고 계시잖아요. 이각 카톡방 총 모아야 됩니다. 재정이 어려운 상황에서 한번 문자 보내는데 3천만 원 더하는 이러한 당의 확장 상황에서는 이런 카톡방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 모든 방법들을 활용을 해야 된다. 제가 첫째 우리 공화당의 답은 서명대입니다. 서명대 하지 않으면 우리 공화당은 굉장히 어려워지는 상황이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서명대를 하는 자유파 혹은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가장 위대하다. 당대표부터 시작해서 서명대에 관심 없는 사람은 지도자로서의 능력이 안 된다. 어느 시도당을 막론하고 서명대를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건 되지 않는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 1월 달부터 5월 달 동안, 1월부터 5월까지 서명대를 통해서 책임당원이 7,205명, 일반 당원이 47,102명, 그래서 당원만 54,000명 이상이 54,307명이 1월에서 5월 사이에 우리 공화당에 당원이 되신 겁니다. 이 당원이 스스로 찾아와서 당에 와서 당원가입하는 분도 있어요. 민원실을 통해서. 그렇지만 이 당원들의 확장은 확장은 다 서명돼서. 피눈물 나는 투쟁을 통해서 한 겁니다. 각 시도별로 편차가 너무 크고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논의가 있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동안 1월 5일에서 탈당한 분은 31분입니다. 31명의 탈당에 5만 4천 0 0 307분이 입당을 한 것이 우리 공화당입니다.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우리 당대표나 최고위원이나 시도당 위원장이나 중앙당직자나 당사무처는 서명대 하시는 분들 매일 업고 다녀도 시원찮아요, 사실은. 저도 시간만 나면은 지나가다가도 서명대, 서명대 그렇게 다니는 겁니다. 서명대를 통하지 않으면은 이 언론 방송 환경에서 우리 공화당이 이렇게 굳건하게 버틸 수 있는 것은 서명도 말고 답이 없습니다. 두 번째 아까 말씀드린 대로 SNS, 홍보전략 오늘 최고위원회에서도 홍보미디어 본부장, 사무총장 최고위원들이 고심고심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당에 재정도 투입이 돼야 되고 사람도 들여야 되고 할수 있는 모든 전력을 다 해야 됩니다. 1만 공카, 가입, 1만 카톡방 확보, 그리고 우리 공화당의 얘기가 카톡방을 통해서 30만 명한테 전달, 바로 전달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대언론 메시지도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하겠습니다. 그런 언론 대책팀도 만들겠습니다. 조만간 미디어, 홍보 미디어 본부의 건의를 받아서 SNS 전담팀도 그 부분에 대해서 본부장 건의를 요청을 했습니다. 공보와 서명대 조직이죠. 공보와 조직이 지금까지의 형태로 가면 은 우리 공화당은 안 됩니다. 대통령 후보를 출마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난번 총선 같이 총선 치르고 15억 빚을 지면은, 우리 공화당은 대선 치르면은 20억 이상이 들어가는데, 그 빚을 지면은 망하는 겁니다. 그러려면은, 국민을 감동하듯이 당원들을 감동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당원들을 감동시키지 않으면은, 대선을 어떻게 치를 수 있고, 재정 확보를 어떻게 할 수가 있습니까? 쉬운 말로, 대통령 후보 빨리 선언해라. 제가 걱정 하는 것은, 대통령 후보의 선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당을 내시라 하고 준비를 갖추고 체제를 확고하게 갖춰서 가는 것이 지금이다. 대통령 후보 선언이야 당의 절차에 따라서 언제라도 할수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 끝나면 우리 공화당은 문을 닫아야 됩니까? 그러한 시스템 준비를 하지 않고 조직 개편을 하지 않고 어? 혁신을 하지 않고. 어떻게 그 일을 할수 있다고 보십니까? 그럼 조은진, 이원차 다 짐지고 죽어라는 소리밖에 더 됩니까? 모든 당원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당대표나, 당 지도부나, 또 사무처나, 이 사람들의 솔선수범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지난 목요일날 일부 발표를 했습니다만은 조직 개편은 계속적으로 해나가겠습니다. 당원들이 원하는 혁신 개혁 혁명의 준비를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규 어, 임명자와 승진자 발표를 다시 하겠습니다. 홍보 미디어 본부장 한근영 오늘 임명장 수여하겠습니다. 여성 청년 차세대 본부장 어, 진순정 최고 어, 한건영 최고 집변 어, 그 다음에 다시 하겠습니다. 홍보미디어 본부장 한건영 최고, 여성청년차세대 본부장 진순정 최고, 어, 조직국장 겸 대구경북사무처장 상황실장, 오늘 조직국장 임명장을 미리 줬기 때문에 대구경북사무처장 임명장을 오늘 주겠습니다. 어, 변승근, 또 어, 송영진 대외실장 겸, 대외협력실장 겸 부산... 경남 부산 울산 사무 처장 겸 상황실장, 변혜룡 법률 행정 부국장에서 국장으로 승진 발령을 하고, 서울시당 사무 처장 겸 상황실장, 어, 최민선 어, 비서실 부실장에서 부서실 실장으로 승진 발령하고, 어, 비서실 민원재정 담당으로 임명을 합니다. 어, 조직 1팀장으로 어, 그동안 조직국 부팀장으로 있었던 박기영 아, 팀, 팀장을 조직국 부국장으로 승진 발령하고 어, 조직 운영 관리를 집중적으로 하는 조직 1팀장에 임명합니다. 어, 조직 2팀장에는 서울시 사무처장을 했던 신민호 어, 서울시 사무처장을 보직해임하고 어, 조직 2팀장으로 어, 승진 발령을 내렸습니다. 조직 2팀은 서명대 지원 업무를 담당합니다. 조직 3팀은 여성청년 4차세대 본부지원팀으로 어, 박희찬 조직 3팀장은 어, 무보수 봉사직으로 어, 상근 무보수 봉사직으로 하겠습니다. 대외심력실 부팀장인 윤치원 부팀장을 팀장으로 승진 발령하고 인천시당 사무처장 겸 어, 상황실장 인천시당 상황실장으로 발령하겠습니다. 최진영 경기도당 사무총장을 사무처장을 경기도가 69개 조직이 있고 워낙 방대해서 경기도 북부 사무처장으로 임명하겠습니다. 경기도 남부사무처장에는 양정원 어, 대변인을 경기도 남부사무처장으로 임명을 하고 무보수 상근 봉사직으로 임명을 하겠습니다. 어, 우선 오늘 임명대신 1차 조직개편 임명안에 대해서 어, 임명장 수여를 하겠습니다. 특히 각, 어, 김경희 어, 죄송합니다. 어, 사무총장 직속의 어, 행사 지원, 우리가 앞으로 대선이나 여러 부분에 있어서 행사 지원 팀장으로 어, 어, 중앙당에서 영입을 했습니다. 그동안 어, 여러 어, 현장에서, 연사로서, 또 투쟁으로 많은 고생을 하셨고, 그 역량을 어, 중앙당 행사 지원 팀장으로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6월달 행사가 6월 12일 오전 10시에 어, 다부동 전적 기념관이 있습니다. 외관에 10시에 다부동 전적비를 참배하고 어, 우리가 보통 1시라 집회라 하는데 사전 행사가 12시 반이거든요. 어, 그리고 12시부터 어, 시장 그 상인 그 시장 그 뭐라 그러죠 투어. 있기 때문에 12시부터 이렇게 집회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2시 집회한다. 그래서 공식 일부 집회는 1 시지만은 우리 공화당 집회가 12시부터 시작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까 대구 집회에 대해서 조희철 원장님이 말씀하셨지만은 대구 집회가 6월 11일 국민의힘 당 대표 선출 이후에 바로 열리는 집회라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집니다. 광고도 하겠지만 신문사에 어, 어, 현수막도 거의 도배해야 됩니다. 도배 어, 그리고 우리 이 역량을 총 동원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구의 그 집회도 제 지역구에서 집회를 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12일 대구 집회에 어, 오늘부터 어, 사무처나 대구시당, 경북도당이 함께 준비를 해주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임명장을 주, 줬으니까 내일부터 각자 임명받은 지역, 어, 또 중앙당은 중앙당 뭐 이런 식으로 업무개시를 하겠습니다. 어, 대통령 선거가 10개월도 안 남았기 때문에 어, 당체제를 어, 선거체제로 전환을 하겠습니다. 또 제가 어, 여러가지 사항들을 지금 음, 점검을 하고 있고, 당의 후보를 어떻게 언제 어, 후보 그 절차를 밟을 거냐 하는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어, 나머지 지금 그 대구 집회하고 어, 6월 15일부터 진행되는, 시, 전국 시국 강연, 어, 순회 일정과 주간 업무 보고 등등 어, 부분은 비공개로 어, 시작을 하겠습니다.